제가 어렸을 때 어, 저희 아버지께서 어, 돈을 모아서 닌텐도라는 게임기를 어, 언제 사준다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어, 근데 그 기한이 정확하지 않아서 제가 어, 많이 어, 애지중지 기다렸던 것 같습니다. 그때 아직도 제가 기억하는 게 어, 자그마한 어떤 병이 있었는데 그 병 안에 백 불 정도가 차야 그 당시 닌텐도의 가격을 조금 넘어섰던 것 같은데요. 어, 그 정도가 모, 모여야만 어, 그 게임기를 살 수 있다는 일념하에 제가 그때부터 매일 어, 초등학교를 나아가면서 어, 초등학교에 시간만 나면 책상 안에 동전 혹은 소파 밑 혹은 복도에 있는 동전을 찾아 나섰었습니다. 그래서 그 게임기를 사기 위해서 계속 동전을 모았다가 일 센트, 오 센트짜리, 십 센트짜리를 어, 발견하는 것이 그 병에 넣을 때마다 어, 저는 게임기를 살 수 있도록 한 단계 나아갔던 기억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아버지께서는 약속대로 닌텐도를 사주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왜 그런 일 있잖아요. 그 당시에는 잘 몰라서 부끄럽지 않, 않다, 않다가 이제 나중에 지나간 어, 일이 되어서 생각을 했을 때, 회상을 했을 때 굉장히 부끄럽고 어, 어, 후회가 되는 일. 제가 그때 후회가 됐던 일은 그 약속을 어, 어쩌면 잊고 사는 채로 매일매일 동전을 주웠던 저, 저의 모습. 어, 제가 그때 어쩌면 배웠던 것이 약속을 잊으면 어, 거지처럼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약속을 잊으면 거지처럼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아무리 부모님께서 곁에 멀쩡하게 계시고 집이 있더라도 직장이 있더라도 하나님의 약속을 잊으면 그 있는 순간에 우리, 우리는 어, 이스라엘의 노예 시절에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어, 그 이전에 출애굽기 사 장이 있는데요. 어, 하느님께서는 모세에게 약속을 하십니다. 약속을 하시는데 여러 차례의 기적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계속 모세에게 약속의 확실함, 증거를 어, 보여주십니다. 그래서 모세를 사용하셔서 이스라엘의 백성을 애굽에서 이끌어낼 것을 그 약속을 어, 모세에게 계속 주시면서 약속의 땅으로는 어, 이스라엘의 백성을 이끌어낼 것을 약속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연거푸 어, 기적으로 증명을 하셨는데 어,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어, 이제 바로에게 일 절 말씀처럼 말할 수, 어, 정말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그런 기적을 계속 보여주셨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 절에 모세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 Let my people go.
하지만 바로가 신기하게 이렇게 대답합니다. 어, 하나님이 아무리 약속을 하셨는데도요. 여호와가 누구이기에 Who is God that I should listen to him? 내가 그의 목소리를 듣고 이스라엘을 보내겠느냐? 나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니, 하나님을 알지 못하니 이스라엘을 보내지 아니하리라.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모세에게 성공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렇다면 모세가 혹시 말을 잘못 전했기 때문에 이 일이 실패를 했을까요? 보면 내 백성을 풀어줘라 라고 담대하게 하나님 말씀처럼 풀어주라고 얘기를 했으면 됐을 텐데 이상하게 절기에 관한 얘기가 나오고 이상하게 전염병이나 칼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면서 혹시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희석시켰기 때문에 약속이 이루어지지 않은 것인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하나님의 명령이 있었는데요. 애굽의, 어, 애굽의 바로 왕에게 찾아갈 때 이스라엘의 장로들과 리더들을 모아서 어, 내 백성을 풀어달라고 하, 어, 바로 왕에게 아뢰 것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혹시 그 형태를 지키지 않고 아론만 데려간 것이 이 실패 원인이었나 여러 가지를 생각할 수 있지만 여러분, 가장 중요한 것은 이것은 모세의 어떤 언변의 부족함 혹은 어떤 어, 순종의 부족 때문이 아니라 애굽의 모든 신들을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심판하시기 위해 하나님께서 바로의 왕을, 바로 왕의 마음을 돌처럼 굳혀가는 그 기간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 마음을 완악하게 만듦으로써 하나님께서 온 이스라엘을 승리 가운데 끌어낼 수 있도록 약속을 쟁취하는 과정이었습니다. 아멘. 약속을 쟁취하는 과정에서 모세가 주님의 약속에 그 약속의 전체 맥락을 기억을 하면서 계속 시선을 하나님께 고정을 했었더라면 좋았을 텐데, 근데 어쩌면 그의 귀는 바로가 칠 절과 팔 절에서 말하는 말을 듣고 크게 흔들리기 시작했을 것입니다. 칠 절과 팔 절에 바로가 하는 말이 무엇이냐? 너희는 백성에게 다시는 벽돌에 쓸 짚을 전과 같이 주지 말고 그들이 가서 스스로 짚을 줍게 하라. 또 그들이 전에는 만든 벽, 벽돌 수효대로 그들에게 만들게 하고 감하지 말라. 그들이 게으름으로 소리질러 이르기를 우리가 가서 우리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자 하나니. 이 말을 듣고 백성은 노역이 시다, 어, 노역에 시달리게 됩니다. 모세를 원망하기 시작하고 모세는 또, 어, 차례대로 나중에 이십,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 오늘 말씀에는 없었지만 하나님께 불만을 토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주여 어찌하여 이 백성이 학대를 당하게 하셨나이까? 어찌하면 나를 보내셨나이까? 내가 바로에게 돌아가서 주의 이름으로 말한 후로부터 그가 이 백성을 더 학대하며 주께서도 주의 백성을 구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마지막으로 그렇게 호소를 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아이러니한 상황인지 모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약속을 망각한 채 노예 생활을 계속 해나갑니다. 분명히 하나님의 약속을 받았기 때문에 이스라엘은 어쩌면 이제 애굽을 벗어나기 위한 궁리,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 위한 궁리를 할 수 있었을 텐데 바로의 한마디 말씀 때문에, 바로의 한마디 말 때문에 모든 신경이 어디로 가죠? 약속의 땅이 아니고 하나님께로 가는 것이 아니라 벽돌을 만들 수 있는 지푸라기에 모든 신경이 쓸리게 됩니다. 모든 집중력을 거기에 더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애굽의 노예 시스템에 다시 발이 묶여, 묶여, 묶여갑니다. 이것이 어, 아이러니하지만 오늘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아닐까 싶습니다. 구원받고 천국을 바라보면서 복음을 전해야 할 위대한 사명자들이 하나님의 약속을 잊은 까닭에 이 땅에서 지푸라기 하나 붙잡으려고, 이 땅에서 벽돌 하나 더 지으려고 발버둥 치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 아닐까 싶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을 주실 때는 어, 세상은 바로 왕처럼 우리를 가로막는 방법이 있는데요. 그 방법을 잘 간파하셔서 매일 영적인 전쟁에 몰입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그대로 파기하는 것이 아니라 사단은 하나님의 약속을 파기할 수 없기에 세상에 우리가 짊어지고 있는 수고와 그 무게를, 그 무거운 짐에 나를 더 종속하게 만들어서 종속시킴으로써 하나님의 약속을 잊게 만듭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생각하는 나의 마인드를 흐리게 만들어 나갑니다. 그래서 세상은 오늘 사 절 말씀처럼 우리에게 계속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백성의 노역을 쉬게 하려느냐? 가서 너희의 노역이나 하라. 이것이 바로왕의 말이었지만 세상이 우리에게 매일매일 주는 말입니다. 너희가 왜 천국을 바라보고 왜 시끄럽게 이 땅의 일을 까먹고 하나님의 나라를 계속 운운하느냐? 다시 가서 노역이나 하라. 근데 이것이 바로 아담의 저주가 아닐까요? 아담의 저주. 땅에서 가시덤불과 엉겅퀴가 나고 아무리 평생 수고하고 땅을, 어, 땀을 흘리면서, 어, 열매를 맺더라도 먹어도 먹어도 만족이 없다가 결국에는 흙으로 돌아가는 저주, 즉 어, 노예 생활의 저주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 안에서 나를 왕과 같은 제사장으로 부르시고 복음의 사명자로 부르셨습니다. 아멘. 그 약속을 저에게 주셨는데, 하지만 그 약속의, 그 부르심의 약속을 망각한 채로 내가 어떻게 노예로서 나의 생산성을 높일까, 그것이 매일의 고민이 될 때 얼마나 비참한 삶인지 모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망각한 채 이 땅에서 내가 노예로서 어떻게 더 많은 것을 생산할까 고민을 하다가 인생을 떠나지 않는 여러분이 되시길 축원드립니다.
물론 짚은 벽돌을 만들기 위해서 너무나 중요한 것이지만 결국에는 이스라엘인이 누릴 수도 없는 누릴 수도 없는 애굽 사람들의 건물에 쓰일 벽돌이었습니다. 즉 아무리 만들어도 남의 손에 착취가 될 그 벽돌들을 그렇게 수고하면서 지푸라기를 잡는 심정으로 살아갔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주고자 하는 것은 젖과 꿀이 흐르는 미래와 전혀 상관이 없는 것이 지푸라기입니다. 집. 단으로 모으면 집단이 되고 어, 하나하나씩 보면 지푸라기. 여러분, 벽돌을 만들 때 짚이 중요하듯이 우리가 그토록 지금 찾으려고 하는 것이 이 땅의 삶을 위해서는 중요할 수 있지만 하느님께서 내게 주신 약속과는 전혀 상관이 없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그토록 찾으려고 하는 지푸라기, 여러분이 잡으려고 하는 지푸라기, 즉 자녀나 물질이나 직장, 이것을 통해서 구우려고 만드는 안정이나 명예나 자기 자랑이라는 벽돌, 그 벽돌은 과연 노예의 삶을 위한 것인지 아니면 하나님의 약속을 위한 벽돌인지 저희가 계속 생각해야 됩니다. 내가 매일 나의 삶에 고군분투하면서 창조해내고 만들어내고 있는 모든 벽돌들이, 내가 그렇게 붙잡으려고 하는 지푸라기들이 어느 삶에 쓰일지를 생각하는 여러분이 되시길 축원드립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은, 약속의 말씀을 잊으면 저주 아래 노예로 살아가게 됩니다. 어쩌면 우리가 짓는 모든 죄는, 이 땅 가운데 살, 살면서 짓는 모든 죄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않는 마음에 대한 자연스러운 반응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을 때 자연스럽게 짓는 것이 죄입니다. 얼마나 많은 청년들이 제가 상담을 할 때 하나님께서 늘 함께 하신다는 약속을 잊었기에, 그 약속을 잊었기에 외로움을 씻어내려고 지푸라기와 같은 남자와 여자친구를 사귀는지 모릅니다. 계속 외로움 때문에 사귀면 안 돼 라고 말하지만 그 하나님 약속을 잊었기에 결핍 때문에 사람을 찾아 나서서 결혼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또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라는 것을 망각한 채, 그 약속을 망각한 채 얼마나 많은 유스 학생들이, 유스 목사님들이랑 얘기를 할 때 얼마나 많은 학생들이 지푸라기를 잡는 심정으로 공부를 하고 안 되면 컨닝을 하는지. 왜 그렇죠? 하나님 약속을 잊었기 때문에 거지처럼 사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비보다 더 소중한 나, 인간을 하나님께서는 먹여주신다는 약속을 잊은 채 얼마나 많은 직장인이 지푸라기와 같은 월급을 붙잡고 사는지, 그것이 어디에 어느 삶에 쓰일지를 망각한 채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 저도 어제가 많이 바빴습니다. 그래서 새벽 세 시에, 어, 새, 새벽 세 시까지 설교를 쓰다가 어, 네 시 사십 분에 일어나서 어, 설교를 계속 썼습니다. 근데 그런데 늘 제가 속으로 묻고 있는 질문이 있습니다. 내가 혹시 약속을 잊은 채로 지금 이렇게 거지처럼 일을 하고 있는지, 아니면 내가 약속을 기억하는 채로 신나게 일을 하고 있는지, 체력이 부족한 거 상관없이 내가 왜 일을 하고 있는지 그 원동력을 살펴볼 때 하나님의 약속을 바탕으로 일하는 하는 그 열정과 그리고 내가 하나님의 약속 잊어버린 채로 결핍 때문에 일하는 삶, 그 차이는 엄청납니다. 만약에 우리가 최선이라고 사는 삶이 어떤 내면의 결핍에 근거한다면 얼마나 불쌍한 인생이겠습니까? 이렇게 열심히 일어나고 잠들 때까지 부족하기 때문에 부족하기 때문에 최선을 다한다면 저희의 마음에는 언제나 원망과 불평이 섞여서 저절로 이스라엘 백성처럼 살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하느님께서 공급하시기에, 예수님께서 나를 살리시기에 매일매일 열정이 그냥 표현되는 삶, 그 삶을 오늘 여러분께서 사시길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매일 승리하기 위해서는 이 진리를 기억, 기억해야 됩니다. 주님의 약속을 붙잡으면 실망하지 않습니다. 주님의 약속을 붙잡으면 실망하지 않고 흔들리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구원하실 때 하늘에서 만나를 내려주셨지 지푸라기를 내려주시지 않았습니다. 짚을 던져주시면서 그래, 이 인생의 벽돌을 더 많이 만들어서 저 더 좋은 집을 만들어봐라고 애굽을 향해서 그 벽돌을 던진 것이 아니라, 그래서 거기에 영원히 살라고 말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구원하시는 어떻게, 어떻게 하셨죠? 벽돌이 없어도 광야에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따르면서 주님 안에 거할 수 있도록 약속을 계속 주십니다. 약속. 그래서 벽돌을 돕기 위해서 지푸라기를 던져주신 게 아니라, 즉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어떤 것이냐면 우리의 매일매일의 결핍 때문에 생기는 필요를 그저 채워주는 것이 아니라 약속을 기억하게 하십니다. 약속을 기억하게 하십니다. 즉 우리의 부르심은 지푸라기를 붙잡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주님을 따르는 것에 있습니다. 오늘 오 장의 말씀은 굉장히 처절하고 어두운 본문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앞장의 사 장과 그리고 뒷장 육 장은 모두 하나님의 약속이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So remember the promise. 약속을 기억해야 됩니다. 육 장 이 절부터 제가 오 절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게 모세가 바로 불평하고 난 뒤의 말씀인데요.
나는 여호와이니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야곱에게 전능의 하나님으로 나타났으나 나의 이름을 여호와로 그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였고 가나안 땅 곧 그들이 거류하는 땅을 그들에게 주기로 그들과 언약하였더니, 언약, 약속을 했더니 이제 애굽 사람이 종으로 삼은 이스라엘 자손의 신음소리를 내가 듣고 나의 언약을 기억하노라. 즉 사장에 모세를 보낼 때도 약속이요, 그리고 모세가 불평할 때도 약속을 기억나게 하시지 짚을 주신 것이 아닙니다. 출애굽기 오 장의 좌절은 다시 말씀, 말씀드리자면 사 장과 육 장의 약속 사이에 끼워진 약속 샌드위치입니다. 약속 샌드위치. 그렇기 때문에 오 장의 어려움은 어려움이 아니도록 해석이 됩니다. 아멘. 오 장의 어려움은 약속 사이에 있기 때문에 어려움이 아닌 것처럼 마찬가지로 저희의 삶도 과거에는 십자가의 약속이 이루어지고 미래에는 교회의 승리의 약속, 그 샌드위치 사이에 저희가 오늘 살고 있기 때문에 현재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지푸라기를 붙잡지 않아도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왜 그렇죠? 십자가의 약속과 미래의 교회의 승리의 약속, 부활의 약속이 있기 때문에 지금 나의 모든 삶의 어려움은 지푸라기를 붙잡기 위해서 있는 어려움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고 신실하게 살아내는 그 적용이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무조건 이루어집니다. 저희가 어떻게 확신할 수 있죠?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예수님을 주셨다면 지푸라기도 주신다는 것입니다. 먼저 그의 나라를 구하라. 그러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본 사람은 하나님의 인격을 신뢰하며 그 언약을 신뢰하면서 지푸라기를 내려놓고 하나님의 나머지 모든 약속을 믿을 수 있습니다. 성경에는 칠천 가지가 넘는 하나님의 약속이 있습니다. 그 모든 것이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 사이에 있기 때문에 다 이루어집니다. 지푸라기를 내려놓으시고 풍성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으실 때 이 말씀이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이사야서 사십 장, 사십 장 팔 절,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들고 지푸라기도 시드나 하지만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약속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아멘. 사랑하는 kcpc 여러분, 짚으로 만든 벽돌보다 그보다 단단한 것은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예전에 제가 대학교에 다닐 때 자마 집회에서 어, 참 파격적인 축복 기도를 받았는데요. 그 축복 기도를 여러분께 어, 드림으로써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저희가 더 높이 올라가기 위해서 붙잡고 있는 모든 허황된 희망, 절대로 놓치려고 하지 않는 모든 지푸라기들이 끊어지기를 축복합니다. 그 모든 것이 끊어졌을 때 예수 그리스도라는 반석, 하나님의 약속 위에 드디어 착지하셔서 더 이상 올라가도 되지 않는다는 절대 만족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영원히 그리하여서 영원히 흔들리지 않는 kcpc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네 가지 기도 제목으로 말씀, 어, 기도를 하겠는데요. 첫 번째로 kcpc 모든 성도님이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아 크리스천으로서 살아가야 할 인생을 살게 하소서. 두 번째로 담임 목사님 영육간에 건강케 지켜, 지켜주시고 모든 교회의 리더십과 성도들이 성령 충만하게 하옵소서. 세 번째, post COVID 교회의 모든 사역이 순탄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그리고 네 번째, 어, 서문안 김재인 동아시아 그리고 청소년 청년 교회 지도자를 위한 공동체 훈련 사역을 위해서, 즉 선교사 부부의 쇠약해지는 육신의 영으로 강건함을 더해주시도록 어, 기도하다가 삶의 자리로 돌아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